안녕하세요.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중요 숙어 하루 다섯 개 이것만은 외우자 서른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저희가 살펴볼 표현은요. 자, 거봐라, 고소하다. 어떤 사람이 굉장히 얄밉게 굴 때, 오히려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갈 때, 이럴 때 우리가 아유 고소해 그러잖아요. 이 표현을 갖다가 영어로는 It serves you right. 자, 그거 너한테 정당하게 대우한 거다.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게 그 사람한테 굉장히 상대방한테 안 좋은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어, 그걸 갖다 보고 야, 그거 너 고소하게도 일어난 거다 라고 하는 거야. 아, 고소해. 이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It serves you right. It serves you right. 근데 이제 밑에 보니까 It's a hell of a job. 야, 그 아유 잘됐다 꽃이다 라고 하는 표현을 갖다가 이렇게 하시는 거 같이 외웠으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Go to sleep. 잠자러 가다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다리나 이런 거 팔 있잖아요. 이게 이제 어, 저릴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밑에 예문을 보니까요. My legs gone to sleep. 네, 어, 다리에 다리가 저려, 한쪽 다리가 저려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요. My legs gone to sleep 이렇게 말하시면 되겠습니다. Go to sleep. 잠자러 가다 라는 뜻도 있지만 자, 어떤 신체의 일부분이 어, 특히 다리가 보통 그리죠. 감각이 없어질 때 go to sleep, go to sleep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좀 재밌는 표현인데 자기 어깨 위에 머리를 갖고 있다. 어, 머리를 잘 쓰는 사람, 어, 이런 사람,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을 갖다가 어, 너 머리 있는 거 잘 사용하거나, 그러니까 너 머리 왜 갖고 다녀? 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가 조금 틀린 거죠. 자, 지혜롭게 그지없다. 어떤 표현이 있다? Have a good head on one's shoulders. 자, 밑에 예문을 보니까요. 모든 사람은 알고 있다. 미스터 리가 성공을 할 거다. 삶에 because 왜냐하면 he has head uh, on his shoulders. 자, 여기 바꿔야 되겠다. 그쵸? 여기가 어, her가 아니라 어, his shoulders. 그래서 어깨에 어, 이렇게 머리를 들고 다닌다. 다시 말하면 어, 그런 머리를 잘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걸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요. Have an axe to grind. 여러분들 grind가 갈다라는 거거든요. 내가 어, 갈아야 할 도끼 하나가 있다라는 거는 나 불평불만이 있어 라고 하는 의미로 좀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근데 딴 속셈이 있다라고 하는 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어떤 사람이랑 같이 뭔가 프로젝트를 같이 하는데 제가 자꾸 딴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옆에서 자꾸 도끼를 갈고 있는 모습, 이런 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딴 속셈을 갖고 있다 또는 어, 불파, 불만 불평이 많다 그럴 때, 어, 그 사람 도끼 지금 갈아가지고 내가 나중에 그 밑에 예문을 보면 알겠지만 어, 옛날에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가게에서 열심히 일했는데 어, 해, 일하는 만큼 대우를 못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이제 속으로 이제 도끼를 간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밑에 보니까 the store clerk. 자, 그 가게 점원은 had an axe to grind. 자, 불만이 많았습니다. About 뭐에 관해서?
Working long hours. 막 일을 오래 하는데 without 뭐 없이 일을 하는 거야. 그렇죠? Extra pay. 뭐, 뭐 오티 했다고 그래서 더 많이 일했도 돈도 안 주는 어떤 그런 악덕, 악덕, 점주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Have an axe to grind. 꼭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I'll take the fifth. 이게 다섯 번째 조항을 갖다 내가 취하겠다라는 건데 이 묵비권에 해당되는 장이라고 합니다. 좀 유명한 표현인데 시험에도 잘 나왔으니까 꼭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나 말 안 하겠다라고 할 때 어떻게 한다? I'll take the fifth. I'll take the fifth. 나는 묵비권을 행사하겠다. 뭐 친구 사이에서도 나 그거에 대해서는 언급 안 할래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오늘 살펴봤던 다섯 개 첫 번째 뭐였다고요? It serves you right. 고소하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go to sleep. My legs gone to sleep. 아우, 다리가 저려 라는 표현이었고요. 세 번째, 야, 그 사람 굉장히 현명한 사람이야. 그럴 때 만약에 남자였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 He has a head on his shoulders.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 네 번째, have axe to grind. 자, 딴 속셈이 있다 또는 불평하고 있다 라는 어, 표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뭐였죠? I'll take the fifth. 나 말 안 하겠다. 묵비권을 행사하겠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오늘 반복해서 보면서 이 다섯 가지 표현만큼은 반드시 자기 걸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